active는 주어가 직접 무언가를 하는 경우고 passive는 주어가 무언가를 당하거나 처리되는 경우를 말해. Somebody should have cleaned the room은 active야. 누군가 방을 청소했어야 했어처럼 주어가 행동을 직접 한 경우지. 반대로 the room should have been cleaned. passive야. 방이 청소되었어야 했어처럼 방이 청소라는 행동을 당한 경우야. active 문장은 have done 같은 형태를 써. 예를 들어 I have seen that movie. 나는 그 영화를 봤어. 패시브 문장은 have been done을 써. The package has been delivered. 그 소포가 배달되었어. 패시브는 주어가 어떤 행동을 당한 상황을 강조하고 싶을 때 사용해. 예를 들어, it might have been lost. 그건 잃어버렸을지도 몰라. 액티브는 행동의 주체를 강조할 때, 패시브는 행동의 결과나 상태를 강조할 때 사용하면 돼.